행잉 넥 선풍기 휴대용 USB 쿨러 선풍기, 디지털 디스플레이, 초강력 기술 및 bladeless 디자인, 5가지 속도, 1867원, 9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행잉 넥 선풍기 휴대용 USB 쿨러 선풍기, 디지털 디스플레이, 초강력 기술 및 bladeless 디자인, 5가지 속도, 1867원, 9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행잉 넥 선풍기 휴대용 USB 쿨러 선풍기, 디지털 디스플레이, 초강력 기술 및 bladeless 디자인, 5가지 속도, 1867원, 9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행잉 넥 선풍기 휴대용 USB 쿨러 선풍기, 디지털 디스플레이, 초강력 기술 및 bladeless 디자인, 5가지 속도, 1867원, 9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행잉 넥 선풍기 휴대용 USB 쿨러 선풍기, 디지털 디스플레이, 초강력 기술 및 bladeless 디자인, 5가지 속도, 1867원.